아이고, 개새끼야, 개새끼야, 개새끼야.
그래서
아니, 중국이 발전하고 여기 영도에 택시 들어서고 있는 공동가셔야 됩니까?
담배를 피워드리도록 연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오프라인에서 저는 제일 많이 받은 지방 부산이 1등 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자, 광복동 집회의 주제가입니다. 이 노래 신나게 일어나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부르고 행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구호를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탄핵, 지금 탄핵 무효를 갖고 있습니다. 탄핵 무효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우리들의 외침이 언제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힘차게 이게 들면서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저 사람 아까부터 시비 걸고 다니는데 따라가 보겠습니다. 경찰! 여기 방금 폭행했는데, 방금 폭행했다고요. 아니, 아저씨 일로 오세요. 어디 가요? 아니, 폭행했다니까. 아니, 아저씨! 아니, 이분이 폭행했다고요, 폭행. 아니, 잠깐 붙잡아요. 아니, 이 사람 아까부터 왔다 갔다 하면서 시비 건다니까요. 이 사람. 내가 다 찍어놨어. 좀 보내주시던가. 아까부터 왔다 갔다 하면서 시비 걸더라니까요. 아니, 가라니까 왜 또 일로 가는데? 아니, 여 들어갔다가 또 나와갖고 시비 건다니까요. 아까도 ABC마트 갔다가 나와갖고 또 시비 걸다니까요. 저 물건 사지도 않고 나왔다가 또 시비 건다니까. 물건 사지도 않고. 아니, 아저씨 가세요. 왜 자꾸 시비 거는데?
제가 대화할게요.
왜 자꾸 시비 거는데? 가시라고.
저 또 가면서 시비 건다.